내가 내 와이프 사랑하는 게 잘못이야? 진짜 죽어서라도 그 빚 꼭 갚을게.
그런 말 하지 마. 들어둔 보험도 없으면서.
여보, 우리 이혼할까? 이장이혼 혼자 좀 힘들어도 잘 참고 지내다 우리 상황 좋아지면 다시 합치고 그렇게 하자. 네가 빚 다 갚고 당신 꼭 찾으러 갈게. 나 믿지?
맹수야. 봤어? 봤지? 저 여자 씩 웃는 거. 못 봤어? 보여줘. 맹수면 맹수답게 놓치지 마.
전 여전히 도민수 씨를 사랑합니다.
아내를 위한 복수이자 선물이다.